오늘은 사무엘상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오늘 큐티는 목숨을 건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합니다. 첫째, 목숨을 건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있습니다. 엘가나의 가정은 매년 세 번씩 실로에 있는 회막을 찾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후 제사가 끝나고 가족과의 식사를 마치면 한나는 일어나 홀로 하나님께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구 절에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모두가 쉬고 있을 무렵 그날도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조용히 성소에 들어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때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비록 이것이 제사장의 업무였다 해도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영적 실상이 어떠했는가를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것입니다. 성전 문 앞에 앉아 있으면서도 기도하러 들어가는 한나에게 조금의 관심도 보이지 않는 제사장의 모습을 통해서 그 시대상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한나는 마음이 괴로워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남몰래 성전 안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십 절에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그동안에 수없이 자녀를 구하며 기도했지만 아직까지 하나님의 응답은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갈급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찾아 기도하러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만큼 한나의 마음은 갈급했고 자신의 간구에 응답하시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목숨을 건 기도라 할 것입니다. 꼭 사십 일 금식 기도해야만 목숨을 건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죽기 살기로 응답받기 위해서 몸부림칠 때 그 기도가 목숨을 건 기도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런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야곱이 얍복나루에서 하나님께 했던 기도가 바로 목숨을 건 기도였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마침내 응답이 되었습니다. 큰 그릇은 나중에 만들어진다는 말처럼 한나는 뒤늦게 자녀를 얻었지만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주의 종이 되었습니다. 목숨을 건 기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둘째, 한나의 기도는 통곡의 기도였습니다. 한나는 고통의 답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동안에 자녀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노력했을까요? 임신에 좋다는 약도 써보고 음식도 먹어보고 갖은 노력도 백방으로 다 해보았지만 한나는 임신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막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적수인 브닌나는 여럿의 자녀를 수라에 두고 있었는데 한나는 이런 사실조차 괴롭고 괴로웠습니다. 어쩌면 사람이라면 인지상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돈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이 괜스레 나온 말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더 이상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한나는 좌절하지 않고 더욱 하나님께 매달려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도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의 문을 열어주셔야만 임신이 가능함을 한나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실로에 올라갈 때마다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성전에 들어가서 엎드려 기도했던 것입니다. 일 년에 세 번밖에 없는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가정에서도 가능한 일이지만 우리가 교회나 기도원을 찾아서 왜 기도하러 갑니까? 그만큼 절박한 마음 때문입니다. 한나는 그런 절박한 갈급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나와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십 절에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그렇다고 소리 높여서 마음껏 기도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조용히 성소에 들어간 한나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흐르는 눈물을 머금고서 하나님께 애원했습니다. 한나의 심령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그 뜨거운 눈물의 기도, 그것이 바로 한나가 기도했던 통곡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눈물의 기도를 반드시 기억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자녀의 모든 눈물을 씻어주시고 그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그렇게 목숨을 건 통곡의 기도였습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을 찾고 눈물로 기도한 적이 있습니까? 셋째, 한나의 기도는 서원의 기도였습니다. 서원 기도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며 하나님께 약속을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서원 기도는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들 말합니다. 하나님께 서원했다면 반드시 갚으라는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오 장 사 절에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서원한 것을 갚으라.
그러나 실상 서원 기도만큼 절박하고 갈급한 기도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기도의 끝자락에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붙드는 기도가 서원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할 때 그는 자신이 베개하던 돌을 세우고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서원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만큼 절박하고 갈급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십일 절에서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겠다고 한나는 서원하며 기도했습니다. 즉 아들을 주시면 그를 구별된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약속의 기도였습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한나는 자신에게 아들 하나만 주시기를 간절히 구했을지 모릅니다. 아들 하나만 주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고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적수 브닌나가 자신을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한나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오히려 그런 한나가 임신할 수 없도록 막으셨습니다. 그것은 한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고 한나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나를 위한 가장 좋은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한나는 자신의 기도가 잘못되었음을 깨닫는 순간 그 기도의 내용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부터 한나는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서원의 기도로 바뀌었습니다. 내 기쁨과 행복을 위해서 자녀를 구하지 않고 하나님이 쓰시는 종으로 드리겠다는 이 서원의 기도를 드렸을 때 마침내 하나님은 그의 태를 여시고 소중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맞는 기도였습니다. 지금껏 수없는 세월을 기도하며 고통 속에 살았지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계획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자 그때부터 한나의 기도는 서원의 기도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부패하고 어두웠던 사사시대에 이런 서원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은 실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람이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그 악한 시대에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 이 서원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한 민족을 살리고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어 나갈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셨던 것입니다. 이같이 목숨을 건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그 한 사람을 찾고 세우셨습니다. 혹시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다고 하나님을 원망한 적은 없습니까? 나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크심을 믿으십니까?
오늘 들은 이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목숨을 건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박하고 갈급한 우리의 심령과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에서 한나와 같이 목숨을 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응답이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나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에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